김다현 이미자 씨와 함께 새로운 가족 관계를 맞이한다는 소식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놀라움을 안겼다. 이미 트로트 데모로 잘 알려진 이미자 씨가 김다현의 음악적 재능과 인성을 높이 평가하며 이 같은 결정을 내린 것은 업계 안팎에서 화제가 되고 있다. 이미자 씨는 김다현에 대해 그녀의 성실함과 진정성이 남다르며 앞으로 큰 인물이 될 것이라며 깊은 신뢰를 표현했다. 김다현은 그동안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음악적 열정을 잃지 않고 주변 사람들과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해온 덕분에 많은 선배 아티스트들의 지지와 사랑을 받게 되었다. 이러한 지지는 그녀가 음악계에서 더 높은 곳으로 나아가는 데 큰 힘이 되고 있으며 김다현의 앞날은 더욱 밝게 빛날 것으로 기대된다. 김다현 단순히 한국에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도 주목받고 있음을 보여주는 사건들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번 이미자 씨와의 특별한 관계는 그녀에게 더 많은 기회와 도전을 제공할 것이다. 한편 김다현은 지난 10일에 미스트롯 3화의 콘서트에 불참을 선언하며 팬들에게 충격을 안겼다. 팬들은 이에 즉각 반응하여 콘서트 티켓을 대거 취소했고 그로 인해 TV조선 측은 큰 손실을 입게 되었다. TV조선 관계자들은 김다현의 결정이 바뀌길 바라며 여러 차례 연락을 시도했지만 김다현 불참을 선언한 이후 콘서트 티켓 취소율이 무려 35%에 달했다. 이는 콘서트 조직에도 큰 혼란을 불러왔고 TV조선은 비로소 김다현의 존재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되었다. 결국 TV조선 관계자들이 김다현을 직접 만나며 합의를 시도했고 만약 김다현 콘서트에 참여한다면 그녀의 몸값은 출연자들 중 가장 높은 금액에 이를 것이라고 전해졌다. 하지만 김다현은 이제 돈이 결정적인 요소가 아니다라며 콘서트 출연을 거절했다. 이에 팬들은 김다현을 콘서트에서 만날 수 없다는 사실에 아쉬워하고 있다. 그런 와중에 진성이 갑작스럽게 큰 발표를 하여 팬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안겨주었다. 진성은 김다현와의 단독 콘서트에서 팬들이 곧 그녀를 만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히며 팬들을 위로했다. 김다현 단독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 다시 만날 기회가 열리자 팬들은 기대에 부풀었다. 하지만 진성은 단독 콘서트를 조직하는 데 드는 비용이 적지 않다고 언급하며 이 행사의 준비 과정이 쉽지 않을 것임을 암시했다. 김다현의 단독 콘서트가 성사된다면 이는 그녀의 음악 경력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또한 이번 콘서트는 김다현 자신의 진정한 실력을 팬들과 직접 나누는 소중한 기회가 될 것으로 보이며 팬들의 기대도 한층 높아지고 있다. 김다현의 향후 행보가 어떻게 전개될지에 대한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뜨겁게 이어지고 있다. 막강한 영향력을 지닌 가수 김다현은 현재 대규모 콘서트 개최를 고민하고 있으며 이를 위해 필요한 자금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있다.
놀랍게도 그 자금은 트로트계의 대가로 손꼽히는 나훈아, 조영수, 그리고 진성이 직접 나서서 지원한 것으로 밝혀졌다. 그들은 김다현의 첫 단독 콘서트를 위해 거액을 기부하며 그녀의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다. 진성은 특히 김다현의 콘서트가 성사될 것이라고 확신하며 모든 계획이 신중하게 진행되고 있다고 말했다. 진성은 김다현의 콘서트가 미스트롯 스윙 콘서트와 경쟁할 수 있는 힘을 지녔다고 믿고 있다. 그는 김다현 더 많은 유명 트로트 가수들과 함께 무대를 꾸밀 것이며 이를 통해 미스트롯 콘서트와의 경쟁에서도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자신감을 내비쳤다. 이러한 소식이 공개되자 김다현의 팬들은 크게 기뻐하며 그녀의 성공을 응원했다. 특히 팬들은 김다현 콘서트 준비 과정에서 아버지를 위한 여행 준비와 조부모님을 위한 선물까지 계획하고 있다는 사실에 감동했다. 이는 김다현 단순히 자신의 성공을 위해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가족을 위한 따뜻한 마음을 잊지 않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이었다. 이처럼 팬들과의 소통뿐만 아니라 가족을 향한 사랑이 김다현의 인성에도 깊은 인상을 남겼다. 김성주와 설리호가 참여한 오디션에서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다. 무려 22점 차이가 나는 압도적인 성적을 기록하며 김다현은 다시 한번 자신의 실력을 입증했다. 이 과정에서 생방송을 진행한 김성주는 결과 발표 전까지 어떤 결과가 나올지 예상하지 못했다고 밝혔다. 그러나 결과가 발표되자 김성주는 김다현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그녀가 트로트계에서 존경받는 인물로 자리 잡을 것이라고 믿었다. 또한 김성주는 아직 젊고 잠재력이 풍부한 김다현의 성장을 높이 평가했다. 그는 나도 한때는 상대적인 익명 속에서 살아온 시간이 있었지만 이제 김다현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는 모습에서 나 역시 새로운 깨달음을 얻게 되었다 고 말했다. 김성주가 느낀 감정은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김다현은 방송을 통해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 그녀는 언제나 변함없이 응원해주시는 팬분들 덕분에 매번 무대에 설 때마다 큰 활력을 얻는다. 여러분의 사랑과 지지가 없었다면 이 자리에 설 수 없었을 것이라며 팬들에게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그녀는 또한 투표를 통해 엄청난 지지를 보내준 팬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이번 콘서트를 통해 그 사랑에 보답하고 싶다는 의지를 밝혔다. 김다현의 콘서트는 그 자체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으며 많은 이들이 그녀의 무대에서 또 한 번 감동을 받을 준비를 하고 있다. 트로트계에서 김다현의 위치는 날이 갈수록 더욱 확고해지고 있으며 그녀의 앞날은 밝고 찬란하게 빛날 것이다.
김다현의 아버지는 평소 표현력이 뛰어난 편은 아니었지만 어느 날 자신이 공주라고 칭송받았다는 자랑스러운 메시지를 카카오톡으로 보내온 적이 있다. 이는 그만큼 김다현 대중과 팬들에게 얼마나 큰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실감한 순간이었다. 이와 같은 가족 간의 따뜻한 유대는 김다현 자신의 음악 여정에서 흔들림 없이 나아갈 수 있게 해준 중요한 원동력이었다. 김성주와 오유진은 미스트롯 3에서 활약한 인물들로 김성주는 막내로 활동하며 15세 중학교 3학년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재능을 발휘했다. 오유진은 방송에서 볼링 실력은 보여주지 않았지만 미인대회 우승 경험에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으며 그 경험이 자신에게 남다른 감동을 안겨주었다고 말했다. 그녀는 다른 경쟁자들보다 자신의 행복이 미스트롯 3에서 3위를 차지한 데서 비롯되었다고 강조하며 이 기쁨은 팬들이 주신 변함없는 사랑과 지지 덕분이다라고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세 사람은 모두 인터뷰에 참여해 각자의 감정을 나누며 자신들의 경험을 솔직하게 밝혔다. 이 중에서도 꾸준히 상위권을 기록하며 매 라운드에 이름을 올리던 정성주는 적지 않은 어려움을 겪었다. 포털 사이트나 커뮤니티에서 악성 댓글과 비난이 쏟아졌기 때문이다. 그러나 정성주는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묵묵히 자신의 음악 세계를 지켜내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정성주의 노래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고 팬들은 정성주는 충분히 1위를 할 자격이 있다. 차분하고 정서가 풍부한 목소리로 심금을 울렸다며 축하의 메시지를 남겼다. 그녀의 음악은 대중에게 위로와 기쁨을 주었고 그녀가 앞으로 더 큰 무대에서 성공할 것이라는 기대가 더욱 커지고 있다. 또한 팬들은 김다현 이제는 지난 일들에 실망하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다. 미스터트롯 갈라쇼와 같은 방송에서 예양의 모습을 더 보고 싶어하는 팬들이 많았고 그녀의 부재에 아쉬움을 드러내기도 했다. 팬들은 김다현이 계속해서 방송에 출연해 그녀의 노래를 들려주기를 바랐으며 방송에 자주 나와서 온 국민과 해외 팬들에게 즐거움을 줘야 한다며 그녀가 더욱 큰 성공을 거둘 것이라고 확신했다. 마지막으로 팬들은 김다현 노래를 잘 부르고 멋진 무대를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대중에게 기쁨을 줄 수 있다며 그녀가 과거의 실망을 딛고 더 큰 무대로 나아가길 바랐다. 노래를 듣고 싶어하는 사람이 많으니 마음을 풀고 계속해서 방송에 출연해 아름다운 노래를 들려주길 바란다는 팬들의 말은 그녀가 더욱 성장할 수 있는 동력이 될 것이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김다현와 같은 젊은 아티스트들이 얼마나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며 그들이 앞으로 펼쳐나갈 음악적 여정에 대해 더욱 큰 기대를 갖게 한다.